출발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방송 키야 된디. 자, 방탄역사 들들들들들. 자, 시작합니다. 시작해요. 자, 찬찬히 들어갑니다. 찬찬히. 두 손, 두 손 같은 게 다운. 선생님 다운. 자, 다운했어요. 다운했으면 집행, 집행, 집행. 동네 사람들 나알조 집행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와서 구경 놓으세요. 구경. 구경, 구경. 자, 왼손 피해주면 그만이야. 피하고 그만이야. 자, 오른손, 왼손. 이제 두 손 하면 그로기 하나 넣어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로기 들어오려고 폼 잡고 있죠. 나이스 그로기. 잘합니다. 우리 선생님 잘해요. 자, 딜딜딜딜딜 딜딜딜. 자, 여기까지 잘 와요. 잘합니다. 좋아요. 딜 엄청 좋아요. 엄청 뺍시다. 이렇게 많이 빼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자, 가운데 들어가죠. 피하면 그만이야. 싹 피해주고 딜딜딜딜. 자, 딜딜딜 흑공 흑공 흑공. 나이스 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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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시. 자, 민시 들어왔어요. 민시 민시 민시. 잡아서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자, 던지는 거 던지고 던지면 자, 저항저항 다운세라 할게요. 다운세라. 다운 하나 있으면 주시면 좋고. 다운. 자, 금막 금막. 자, 방탄역사 영혼석 써주고. 영혼석 엔시형 영혼석 엔시형 영혼석 좀 쓰자. 영혼석 고장났냐? 예, 영혼석 고장 안 났어요. 들들들들 들들들들들들들. 오른손 왼손. <coughs> 자, 두 손. 선생님들 합격기 있으면 합격기 좀 주시오. 합격기. 다운 없는디? 다운 쿨이에요. 다운 쿨이요. 자, 괜찮아요. 이제 넘어갔어요. 넘어가면 넘어간 대로 들들들들. 자, 점프합니다. 점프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개인장. 자, 선생님들 여기 <coughs> 흑공합니다. 흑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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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공. 흑공하고 잡아서 던져야죠. 자, 흑공하면 바로 던집니다. 던져요. 자, 던지겠죠? 자, 던지면 보라장판, 던지면 보라장판. 계속 때리고 계세요, 선생님들. 때리고 계세요. 바로 제가 들어갑니다. 보라장판. 자, 후방이동 싹. 자, 다시 들어가고. 자, 딜딜딜딜 오른손, 왼손. 자, 방탄역사 딜딜딜딜 집행, 집행, 집행. 두 손, 두 손이었어요. 두 손, 두 손 다음에 뭐다? 저항저항. 아, 방탄역사 저항 안 해도 되는구나. 딜딜딜딜. 방탄역사 딜딜딜딜 딜딜딜딜 딜딜딜 딜딜딜딜. 자, 보라장판 후방이동 피해주고 싹 들어가서 저항저항. 나 저항 있는 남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선생님, 두 번째 불. 자, 불 붙었어. 자, 두 번째 불. 자, 불 붙었습니다. 지금 우리 딜리에 불 붙었어요. 오른손, 왼손, 이제 두 손 해야죠. 두 손. 자, 점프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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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앵시형 점프. 자, 점프 후방이동. 자, 해주고 다시 들어가서. 자, 이번에 오른손에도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선생님, 세 번째, 세 번째. 오른손 불 쬐고, 불 쬐고, 불 쬐고. 자, 불 쬐고. 자, 여기서 저항기 싹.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선생님, 거의 다 왔어요. 지금. 딜딜딜 세 번째. 왼손 하면 이제 점프 준비. 왼손 하면 점프 준비. 점프. 나이스. 들어오시고. 영원석 분노 폭발 방탄 방탄 역사 방탄 딜딜딜딜 딜딜딜딜딜. 자, 뚱뚱뚱. 지금 건박 준비. 지금 건박, 지금 건박. 나이스. 잘 들어왔어요. 딱 지금 이 타임이에요. 이 타임 잘 들어왔어요. 그러면 삼중첩 텐 이걸로 딜 빡딜을 넣을 수 있거든요. 우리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잘합니다. 잘해요.
자, 개인장, 개인장, 지금 개인장. 지금 일곱 개 하나 들 먹어서 그런 거예요. 개인장 했고요. 자, 저항 준비. 지금 저항장. 딜딜딜딜딜. 잘합니다. 잘해요. 우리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딜딜딜딜. 자, 엄청 좋아요. 자, 동네 사람들 다 불러도 괜, 괜찮네. 동네에서 다 불러와도 돼요. 다 불러와도 돼요. 자, 잘 왔어요. 잘 왔어요. 자, 딜딜딜딜. 때려봐, 때려봐. 엔시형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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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자, 흑공해주고, 흑공해주고. 지금 질 좋아요. 좋, 좋습니다. 좋아요. 잡아서 던져. 엔시형 던져, 던져, 던져. 빨리 던져봐. 빨리 딜하게. 자, 딜딜딜딜딜. 자, 다시 들어갑니다. 보라장판. 보라장판에 보라장판. 후방이동. 싹 피해주고 다시 들어가서. 자, 딜딜딜딜. 오른손, 왼손. 자, 불, 불 쬐고, 불 쬐고, 불 쬐고, 불 쬐고. 자, 두 손입니다. 두 손. 영혼석 써주고. 방탄역사. 나 방탄이요. 자, 방탄, 방탄. 나 기장 때리면 돼요. 방탄역사 때리면 돼. 야간자리 붙고, 야간자리, 야간자리, 야간자리 고장났냐? 야간자리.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야간자리 첫 번째 지금 지났어요. 자, 가운데 보라장판. 보라장판 후방이동, 후방이동. 다시 들어가서 딜딜딜딜딜. 자, 개인장 싹 해주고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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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붙었어. 불 붙었어요. 두 번째 불. 두 번째 불입니다. 두 번째 불. 왼손 피해주고. 아, 매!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씨요. 자, 오른손, 왼손. 괜찮아요. 잘합니다. 잘해요. 자, 잘해요. 잘합니다. 자, 보라장판 피해주고 후방이동 싹 들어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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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른손에서 이제 세 번째 불입니다. 세 번째 불. 불 붙였어요. 불 붙였어요. 세 번째 불. 자, 두 손, 두 손, 두 손. 출혈 유지 좀 해주시고, 출혈 유지, 출혈 유지. 거의 다 왔어요. 선생님, 거의 다 왔어요. 출혈 유지. 자, 질질질질. 영한자리 묶고, 야간자리 묶고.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선생님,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세 번째 방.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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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방탄역사 거의 다 왔어요. 자, 애끼다 똥된다. 들들들들들. 애끼다 똥대야. 돌들들들들. 들들들들들. 자, 건막 준비, 건막 준비. 건막 너무 빨랐어요. 건막 너무 빨라. 하나, 탱가, 두 개, 두 개, 세 개까지. 오케이. 세 개까지 저항 됐어요. 세 개까지 저항 됐어요. 방탄역사. 자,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아, 그래도 늦, 빨리 썼어도 잘 들어왔어요. 잘 들어왔어요. 잘 들어왔어. 잘 들어왔어. 잘 들어왔어. 자, 나 방탄역사를 안, 다운 안 돼. 다운 안 돼. 딜딜딜딜. 이천만. 야, 좋아, 좋아. 이번에 무조건 잡았어. 무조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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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선생님 잡았어요. 빡딜, 빡딜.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두 손, 두 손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자, 잡았습니다. 영어도. 자, 피, 동네 사람 다 불러. 다 불러. 야, 짱이올레 불러, 불러. <laughs> 짱이올레 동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왼손, 왼손 잡았습니다. 선생님 잡았어요. 잡았어요. 찬란한 몽소에 던져랍니다. 이제 찬란한 몽소만 주다. 엔시형 양심 있으면 주자. 양심 있으면. 자, 두 손 다음에, 두 손 다음에 장장장 장장 거의 다 왔습니다. 야, 야간자리 붙고 바람자리 붙고 둘도 동, 동네 다 부르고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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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자, 거의 다 왔어요. 빡딜 빡딜 빡딜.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자, 저항 한잔 해주고 거의 다 왔습니다. 자, 방탄역사 영어석 써주고 분노, 분노 해고 집행 집행 동네사 집행 불고. 자, 부, 선생님 붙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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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붙은 게 아니라 아, 알아서 붙, 붙게 해줘. 알아서 붙어요. 자, 일 분에 천만 <laughs> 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선생님 다 왔어요. 다 왔어. 자, 붙어주고 보라장판 보라장판 보라장판.
후방이동, 후방이동, 후방이동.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거의 다 왔습니다. 들어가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왔어, 왔어, 왔어. 두 손, 두 손. 자, 두 손 다음에 뭐다? 점프, 점프, 점프. 자, 저항 준비, 저항 준비. 저항. 안 밟아도 돼요, 안 밟아도 돼요. 자, 딜만 해요. 선생님, 딜만, 딜만. 안 밟아도 돼요, 안 밟아도 돼요. 자, 보라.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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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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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자, 점프, 보라장판, 보라장판, 보라장판. 자, 보라장판 뒤로 왔어. 뒤로 오고, 오백만. 우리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불, 불 들고, 불 들어오고, 불 들어오고, 불 들어오고, 방탄에서, 방탄이요. 나 방탄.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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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임마, 안 아파, 임마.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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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전설이 떴다! 아, 졸라 힘들었다, 진짜. 아, 목 아프다. 자, 우리 졸라 힘들었습니다. 선생님, 클리어!
나알조 함께 알아가는 방송.